예, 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참외예요, 참외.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천장에 달 것 같아요. 참외는 제가 지금 또 적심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정도는 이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똑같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똑같이 참외가 하나 두 개 달리면 그냥 적심을 해주세요. 밑에 있는 건. 예, 그래 이제 위로 올라가면서, 예, 이렇게 똑같이 참외가 달렸죠. 예, 밑에 있는 건 별별로 없어요. 그냥 잘라주세요. 예, 딱 잘라주면, 예, 꽃에 있는 그 참외가 그대로 달리는 거예요. 예, 그대로 달리고 쭉 올라가면 뭐든지 이게 지금 요게 이렇게 많이 쳐져 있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집게를 갖다가 이렇게 딱 해줬어요. 그래 집게를 딱 해줘서 이렇게 올려 키우는 거예요. 계속 올라가게끔. 그다음에 저 뒤로 가면 이렇게 뒤로 가면, 예, 이렇게, 예, 계속 지금 그 손자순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나오는 걸 계속 이렇게 올려줘야 돼. 이렇게 계속 올려줘야 되고, 예, 이것도 올려줘야 됩니다. 달아서 키워야 돼요. 달아서. 그래서 이거를 뭐 이제 다 아시잖아요. 이렇게 딱 해서 달아서 키우고, 예, 이렇게 해서 묶은 다음에, 예, 이렇게 해서 한번 묶어요. 이렇게 이제 저기 제가 지금 이제 집게로 이렇게 묶으면 되거든요. 예, 이렇게 합시다. 여기 집게가 있으니까 하나 들었다. 여기 집게 하나 빼요. 예, 하나 빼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딱 해서 같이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옆에다 묶는 거예요. 같이. 예, 그래서 이렇게 묶으면 이제 저 위로 올라타겠죠. 예, 이제 딱 올라타고, 예, 지금 요 상태도 지금 계속 지금 그 열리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열리는 거는 손자순에서 이제 아들순이 쭉 올라가는 거잖아요. 이제 올라가는 거에서 이제 손자순에서 이제 쭉 나오면서 딱 열려요. 이렇게 열리면 지금 역시 지금 여기가 이거 역시도 하나 두 개가 달렸어. 그리고 여기가 세 개 달렸습니다. 세 개까지 필요가 없어요. 두 개만 딱 이렇게 딱 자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두 개만 키우는 겁니다. 이거 역시도 사실 그냥 좀 더 올려 키워서 그냥 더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역시도 참외가 하나 달렸고 두 개 달렸잖아요. 그러면 여기 사실 적심을 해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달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옆에도 보면, 예, 이거 보면, 자, 이제 아들순이 쫙 올라왔어요. 쫙 올라왔는데, 올라오면서 옆에 이렇게 딱 하나 나왔잖아요. 아들순이 쫙 올라왔는데, 지금 집게 있는 데까지가 아들순, 이게 올라가는 게 아들순입니다. 그럼 옆에 딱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 참외가 지금 벌써 하나 달렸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야? 그냥 적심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적심을. 그러면 요거 지금 하나 달린 거를 따서 이제 나중에 드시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지금 계속 뭐 참외는 제가 좀 늦게 심었는데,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늦게 심었는데, 조금 더 키워서, 예, 좀 더 키워 가지고, 예, 참외 따는 거 영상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근데 뭐 사실 그 욕심 같아서는 저 위에까지 올려야지요. 계속 올려서, 예, 아마 참외 따는 것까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뭐 이렇게 보면, 예, 여기도요. 마찬가지예요. 예, 바닥으로 이렇게 바닥으로 왔잖아요. 이거 올려줘야 돼요. 가차없이 올려줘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요게 이제, 요게 지금 참외가 안 달렸어요. 안 달렸지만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위에다 올려줘서 끈에다가 걸어서 집게로 걸어주면 이게 또 이제 옆에서 손자순이 나와서 또 자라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참외 영상이었습니다. 예, 계속 지켜봐 주세요. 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